16세기 중엽 조선의 궁궐 한복판에는 한 남자가 있었다. 그는 언제나 권력의 냄새를 따라 움직였고 왕보다 더한 권세를 누리던 인물이었다. 바로 문정왕후의 동생 윤원형이다. 문정왕후가 명종의 어머니로서 수렴청정을 시작하자 윤원형은 그녀의 절대적인 신임을 받으며 조선을 사실상 조종하는 인물이 되었다. 대신들은 그 앞에서 머리를 숙였고 왕의 명보다 그의 한마디가 더 무거웠다. 윤원형은 단순한 권신이 아니었다. 그는 냉정하고 계산적인 정치가였다. 자신의 세력을 지키기 위해서는 피도 눈물도 없었다. 권력의 길에서 걸림돌이 되는 자는 누구든 제거했다. 심지어 친형 윤임마저 역모로 몰아 죽였다. 조정은 피로 물들었고 백성들은 그를 권세의 괴물이라 불렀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그의 세력은 문정왕후의 존재 위에 세워진 모래성 같은 것이었다. 왕후가 살아있는 동안 윤원형은 하늘을 찌를 듯한 권세를 누렸지만 그녀의 죽음과 함께 그의 운명도 서서히 기울기 시작했다. 왕의 총애도 신하들의 두려움도 점점 사라졌다. 조선의 권력 중심이 흔들리자 윤원형의 세계는 균열을 보이기 시작한다. 사람들은 그가 언제 어떻게 무너질지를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다. 문정왕후의 힘이 절정에 달하자 윤원형은 권력의 중심에서 더욱 잔혹해졌다. 그는 자신의 세력을 확장하기 위해 정적들을 하나씩 제거해 나갔다. 처음에는 정치적 견해가 다른 대신들이었지만 곧 그 대상은 혈육으로까지 번졌다. 친형 윤임이 왕위를 노린 역모의 죄로 처형되자 조정은 충격과 공포에 휩싸였다. 모두가 알고 있었다. 그 뒤에는 윤원형의 냉혹한 손이 있었다는 것을. 윤원형은 권력을 위해 도덕도 의리도 버렸다. 그의 곁에는 야심 가득한 여인 정난정이 있었다. 그녀는 미모와 지혜로 윤원형을 보좌하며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했다. 두 사람은 권력의 달콤한 유혹에 빠져 조선을 자신들의 손바닥 위에 올려놓은 듯 행동했다. 관직은 돈으로 사고 팔렸고 정의는 사라졌다. 백성들의 원망은 하늘에 닿았지만 아무도 감히 그들에게 맞설 수 없었다. 하지만 권력의 절정은 곧 몰락의 시작이었다. 문정왕후의 병세가 깊어지자 윤원형은 점점 불안에 휩싸였다. 그녀가 없으면 자신의 세력도 사라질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는 더욱 광기에 가까운 정치보복을 이어갔다. 조선 조정은 이미 윤원형의 두려움과 탐욕이 만든 피비린내로 가득 차 있었다. 1565년 문정왕후가 세상을 떠났다. 조선을 움직이던 거대한 손이 사라지자 권력의 균형은 무너졌다. 왕후의 죽음은 곧 윤원형의 몰락을 의미했다. 그동안 그를 지탱하던 모든 힘이 한순간에 사라진 것이다. 명종은 어머니의 그늘에서 벗어나 직접 정사를 돌보기 시작했고 대신들은 숨죽였던 분노를 터뜨리며 윤원형을 향해 칼날을 세웠다. 조정은 순식간에 뒤집혔다. 윤원형의 측근들은 하나둘 탄핵당했고 그가 세운 세력은 무너져 내렸다. 한때 궁궐을 호령하던 윤원형은 이제 외롭게 버려진 늙은 권신이 되었다. 정난정과 함께 도성을 떠나야 했고 사람들은 그들의 몰락을 마치 오랜 기다림이 끝난 듯 조용히 지켜보았다. 그럼에도 윤원형은 끝까지 권력을 놓지 않았다. 그는 명종에게 다시 접근하려 했지만 이미 왕은 냉정하게 등을 돌리고 있었다. 윤원형의 이름은 더 이상 공포가 아닌 조롱의 상징이 되었다. 그를 따르던 자들은 모두 등을 돌렸고 남은 것은 과거의 영광에 대한 미련뿐이었다. 그때부터 윤원형의 운명은 이미 정해져 있었다. 권세로 쌓아 올린 탑은 그 권세가 사라지자 한순간에 무너졌다. 윤원형의 세력이 무너진 후 그 곁에 남은 사람은 오직 정난정뿐이었다. 그녀는 한때 조선 최고의 여인이라 불리며 권력의 중심을 휘어잡았지만 이제는 세상의 모든 비난을 혼자 감당해야 했다. 사람들은 정난정이 나라를 어지럽혔다고 손가락질했고 그녀의 이름은 탐욕과 악행의 상징으로 남았다. 궁중의 시녀였던 그녀가 권력의 여왕으로 올라섰던 길은 화려했지만 그 끝은 너무나도 잔혹했다. 윤원형은 점점 초라해졌고 정난정은 그를 위해 끝까지 버텼다. 그러나 모든 것이 그들을 떠났다. 명종은 그들을 멀리했고 조정은 둘을 향해 냉혹한 처벌을 준비했다. 재산은 몰수되고 집안은 철저히 무너졌다. 정난정은 더 이상 세상에 설 곳이 없음을 느꼈다. 결국 그녀는 결심했다. 이제 이 세상은 우리를 버렸소. 내가 먼저 가겠소. 그녀는 독약을 마시고 스스로 생을 마감했다. 조선을 뒤흔든 여인의 최후는 그렇게 고요히 끝났다. 정난정의 죽음은 윤원형에게 남은 마지막 희망마저 앗아갔다. 그녀가 죽던 날 그는 처음으로 자신의 삶이 얼마나 허무한지를 깨달았다. 권세로 얻은 모든 것이 한순간에 재처럼 흩어지고 있었다. 정난정이 세상을 떠난 뒤 윤원형의 세상은 완전히 무너졌다. 한때 조선을 지배하던 권신의 저택은 텅 비었고 사람들의 발길도 끊겼다. 조정은 그의 모든 벼슬과 재산을 박탈했으며 대신들은 그가 더 이상 살아있을 이유가 없다는 듯 외면했다. 윤원형은 자신이 쌓아온 모든 권력과 영광이 단 한순간의 허상이었음을 깨달았다. 그는 이제 단 한 사람, 왕후의 동생이자 정난정의 남편이라는 이름으로만 기억될 뿐이었다. 밤이 깊은 어느 날 윤원형은 조용히 붓을 들었다.
인생은 덧없고 권세는 그림자와 같다. 그는 짧은 유서를 남기고 스스로 생을 마감했다. 그토록 사람들의 생사를 좌우하던 권력자였지만 그의 마지막은 너무도 쓸쓸하고 허무했다. 그가 죽은 후 사람들은 한동안 침묵했다. 누구도 그를 애도하지 않았지만 모두가 알고 있었다. 조선을 뒤흔든 권세가 한순간에 사라졌다는 사실을. 윤원형의 죽음은 하나의 시대가 끝났음을 알리는 신호였다. 문정왕후의 그늘 아래 조선을 지배했던 남자 윤원형. 그는 권력의 정점에서 세상을 손에 넣은 듯했지만 결국 그 권력이 자신을 삼킨 비극의 인물이 되고 말았다. 윤원형이 세상을 떠난 뒤 조정은 그를 철저히 지워버렸다. 명종은 아무런 추도도 명하지 않았고 대신들은 그의 이름조차 입에 올리려 하지 않았다. 한때 나라를 흔들던 권세가 하루아침에 역사의 죄인으로 기록된 것이다. 백성들은 그를 두고 권력의 눈먼 자의 최후라 말했고 학자들은 그의 삶을 권세가 사람을 삼키는 예로 가르쳤다. 윤원형의 이름은 두려움에서 교훈으로 바뀌었다. 하지만 역사는 단순히 그를 악인으로만 남기지 않았다. 그는 냉혹했지만 동시에 조선 정치의 현실을 가장 잘 보여준 인물이기도 했다. 문정왕후의 섭정체제 속에서 생존하기 위해 그는 누구보다 교활하고 치밀해야 했다. 그가 만들어낸 피해 정치는 부패와 권력의 무게가 얼마나 위험한지를 후대에 전하고 있다. 결국 윤원형의 삶은 조선 정치의 한 단면이었다. 권력의 정점에서 모든 것을 얻은 듯 보였지만 그 끝은 가장 외롭고 처참했다. 조선을 지배했던 남자 윤원형. 그의 마지막 선택은 단지 한 인간의 자살이 아니라 권력에 사로잡힌 시대의 붕괴를 상징하는 것이었다. 윤원형의 권력은 결코 혼자 세운 것이 아니었다. 그 뒤에는 언제나 그의 누이 문정왕후가 있었다. 그녀는 인종의 죽음 이후 어린 명종을 왕위에 올리고 수렴청정을 통해 조선을 통치했다. 왕후는 현명했지만 냉혹했고 윤원형은 그 냉혹함을 행동으로 옮기는 손이었다. 둘은 피보다 진한 정치적 동맹이었고 권력의 야망으로 서로를 묶어두었다. 문정왕후는 윤원형에게 전권을 맡겼다. 대신들을 제압하고 반대 세력을 없애는 일은 모두 그의 몫이었다. 왕후가 미소를 지으면 윤원형은 움직였고 왕후가 명하면 피가 흘렀다. 그들의 관계는 단순한 가족의 유대가 아니라 조선을 지탱하는 그림자 권력의 연결고리였다. 하지만 그 안에는 서로를 향한 의심과 불안도 존재했다. 권력의 세계에서는 혈육조차 믿을 수 없었다. 문정왕후는 윤원형의 잔혹함을 경계했고 윤원형은 왕후의 냉정함을 두려워했다. 결국 그들이 만든 절대 권력의 체계는 스스로를 삼키며 무너져 내렸다. 문정왕후가 세상을 떠나자 윤원형도 동시에 끝을 맞이한 이유는 바로 그 때문이다. 그들의 운명은 처음부터 함께 올라가고 함께 떨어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 윤원형의 인생에서 빠질 수 없는 인물이 바로 정난정이었다. 그녀는 단순한 첩이 아니었다. 윤원형이 권력의 중심에서 흔들릴 때마다 곁을 지킨 조언자이자 때로는 권세를 함께 누린 공범이었다. 정난정은 미모와 지혜를 겸비했지만 세상은 그녀를 탐욕의 여인이라 불렀다. 그러나 그녀의 시작은 미천했다. 궁중의 시녀에서 시작해 조선 최고의 권세가의 여인으로 올라선 길은 한편의 드라마보다 더 극적이었다. 윤원형은 그녀에게서 위로를 얻었고 그녀는 그를 통해 세상의 정점을 보았다. 하지만 그들의 관계는 언제나 불안했다. 세상은 그들의 사랑을 인정하지 않았고 정치적 욕망이 그들 사이의 진심을 조금씩 갉아먹었다. 정난정은 권력을 위해 냉혹해졌고 윤원형은 그녀를 통해 더욱 타락해갔다. 결국 두 사람의 사랑은 서로를 파멸로 이끄는 불꽃이 되었다. 문정왕후가 세상을 떠난 뒤 정난정과 윤원형은 세상의 모든 비난을 홀로 감당해야 했다. 그들이 처음 꿈꾸던 화려한 세상은 사라지고 남은 것은 권력의 잔해와 서로에 대한 의존뿐이었다. 그리고 그 의존은 곧 함께 끝을 맞이하는 비극의 씨앗이 되었다. 윤원형은 단순한 권신이 아니었다. 그는 권력을 다루는 기술을 누구보다 잘하는 정치의 장인이었다. 사람을 다루는 법, 상황을 조종하는 법, 그리고 적을 제거하는 타이밍까지 모든 것을 계산했다. 그의 정치술은 냉혹했지만 동시에 치밀했다. 명종의 어린 나이를 이용해 실권을 장악했고 문정왕후의 신임을 무기로 조정을 쥐었다. 대신들이 조금이라도 반대의 기미를 보이면 그는 잔혹할 만큼 빠르게 움직였다. 윤원형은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공포를 사용했다. 그가 지나간 자리는 언제나 피와 침묵이 뒤따랐다. 하지만 그 공포가 오래 지속될 수는 없었다. 백성들은 그의 이름에 분노했고 사림들은 그를 조선을 병들게 한 자라 불렀다. 그는 겉으로는 조선을 안정시킨 듯 보였지만 실상은 불안과 부패가 뒤섞인 혼돈의 시대를 만들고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원형은 자신이 옳다고 믿었다. 나라를 다스리려면 피를 흘릴 줄 알아야 한다. 그의 이 한마디는 권력의 본질을 드러내는 말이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그 피는 결국 자신을 향해 돌아왔다. 그의 정치술은 조선을 지배했지만 동시에 그를 파멸로 이끌었다. 세월이 흐르면서 어린 왕이었던 명종은 점차 자신의 판단과 의지를 갖춘 군주로 성장했다. 어린 시절 어머니 문정왕후의 그늘 아래서 윤원형의 권세를 지켜보던 그는 이제 스스로 정치를 운영할 때가 되었음을 깨달았다. 명종은 더 이상 누이의 뜻에 따라 움직이지 않았다. 그리고 윤원형에게서도 서서히 마음을 거두었다. 윤원형은 그 변화를 처음엔 믿지 않았다. 왕과 자신은 오랜 세월을 함께했으며 누구보다 가까운 존재라 여겼다. 하지만 왕의 눈빛은 차가웠다. 명종은 그를 조용히 멀리했다. 조정의 분위기도 달라졌다. 과거에는 윤원형이 입을 열면 모두 고개를 숙였지만 이제는 그를 비웃는 눈빛이 곳곳에서 보였다. 문정왕후의 죽음은 윤원형에게서 힘을 앗아갔고 명종의 각성은 그의 마지막 의지마저 끊어냈다. 그는 점점 궁궐에서 밀려나고 자신이 만든 세력들조차 생존을 위해 그를 버렸다. 고립된 윤원형은 처음으로 두려움을 느꼈다. 그가 평생 두려워했던 것은 칼이 아니라 무시였다. 그리고 그 무시는 조용히 그러나 잔혹하게 그를 무너뜨렸다. 권세를 잃은 윤원형의 삶은 그야말로 추락이었다. 한때 수백 명의 신하가 그 앞에 무릎을 꿇었지만 이제 그 곁에는 아무도 남지 않았다. 정난정이 세상을 떠난 뒤 그는 더욱 깊은 고독 속으로 빠져들었다. 사람들은 그의 집 앞을 지나며 속삭였다. 저곳이 한때 조선을 다스리던 자의 집이었다고. 하지만 윤원형은 이제 세상과 단절된 채 매일같이 과거를 되뇌었다. 밤마다 그는 불 꺼진 방 안에서 스스로에게 물었다. 나는 왜 이 길을 택했는가? 그의 손은 여전히 권력을 쥐려 했지만 현실은 이미 그를 버리고 있었다. 조정에서는 그의 이름이 금기어가 되었고 백성들은 그를 저주했다. 그는 점점 현실과의 경계를 잃어갔다. 술과 후회 속에서 하루하루를 버티던 그는 결국 모든 희망을 잃었다. 정난정의 죽음이 마지막 남은 버팀목을 무너뜨렸고 명종의 냉정한 시선은 그에게 더는 설 자리가 없다는 사실을 알려주었다. 그는 권력을 위해 모든 것을 잃었고 이제는 자신마저 잃어가고 있었다. 그리고 어느 날 새벽, 윤원형은 결심했다. 모든 소리가 사라진 그 새벽에 그는 조용히 자신의 생을 끝낼 준비를 했다.